안녕하세요. 올라운드 재테커입니다. 요즘 연일 증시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기분 좋게 수익을 즐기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직전 영상에서 지금 사면 좋은 커버드콜 ETF MSTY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 MSTY를 1억 원 매수했을 때 실제 발생하는 수익은 얼마나 될지 시뮬레이션 해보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세금 정보까지 들어있으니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먼저 간단하게 ETF 설명드리면 MSTY는 일드맥스라는 운용사에서 운용하는 커버드콜 방식의 ETF입니다. 기초자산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로 하고 있어서 MST이고 ticker의 맨 마지막 알파벳 Y는 커버드콜 방식임을 나타내는 일드맥스사만의 표현법입니다. 유사한 상품으로는 코인베이스를 기초로 하는 CONY, 테슬라를 기초로 하는 TSLY 등이 있죠. 커버드콜 ETF는 일반적인 ETF들과는 달리 기초자산을 현물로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콜옵션을 매매해서 옵션 프리미엄으로 수익을 내는 구조로 여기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월배당을 지급해주는 상품입니다. 월배당률은 평균적으로 배당락 전일 종가의 10% 수준입니다. 여러분들이 배당 투자를 시작했다면 당연하게 이런 것들이 궁금할 겁니다. 이런 고배당주에 1억을 한 번에 투자하면 배당금이 얼마지? 그때 세금은 얼마나 떼갈까? 건강보험료에는 영향은 없을까? 절세는 어떻게 해야 하지? 자, 이제부터 저와 함께 하나하나 해결해 보시죠. 먼저 첫 번째는 1억을 투자했을 때 배당금이 얼마일까라는 질문입니다. 월배당이 10%면 1억에 10%니까 1,000만 원이고 1년이면 1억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니 너무 좋은 상품입니다. 그러면 과연 과거의 주가 흐름과 배당금을 가지고 시뮬레이션 해봤을 때도 저런 훌륭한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에는 몇 가지 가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1억 원을 분할 매수하지 않고 특정 시점에 한 번에 매수합니다. 두 번째는 매월 받는 배당금은 전액 다시 재투자해서 주식의 수를 늘리는 경우와 재투자하지 않고 배당으로 수령하는 경우 두 가지를 비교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뮬레이션 기간은 1년으로 합니다. 이 규칙을 가지고 총 3가지 시점에 MSTY를 매수했을 때 배당 수익과 시세 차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MSTY를 고점에 매수했을 때입니다. 고점의 시기는 2024년 3월 27일 주가가 45.9달러까지 갔던 시점입니다. 편의상 원달러 환율은 1,400원이라고 통일하고 1억을 환전하면 71,429달러가 됩니다. 이 금액이면 주당 45.9달러에 1,556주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점에 매수한 뒤 24년 4월부터 매월 배당금을 받아 그 금액을 전부 배당락 이후 가격으로 재매수하는 케이스를 먼저 보겠습니다. 1년이 지난 후에는 배당금 재매수를 통해 총 4,707주까지 보유주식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비록 45.9달러였던 주가는 20.86달러까지 하락하였지만 주가의 평가액은 98,188달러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이때의 수익률은 37.4%입니다. 두 번째는 배당을 재투자하지 않고 배당금을 매월 받기만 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1년 누적 수령 배당금이 51,642달러이고 하락한 주가 기준 평가액이 32,458달러입니다. 둘을 합한 총수익은 84,100달러로 수익률은 17.1%입니다. 재투자하는 경우가 그냥 배당을 수령하는 경우보다 수익률이 월등히 좋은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주가가 가장 낮았던 24년 9월에 18.94달러이던 시절에 1억 원을 투자한 경우입니다. 이때 1억 원을 달러로 환산해서 주당 18.94달러인 주식을 매수하면 총 3,771주를 살 수 있습니다. 앞서 고점에서 매수했던 케이스와 같이 배당 재투자를 한다면 주식수는 11,191주까지 늘어나고 주가는 오히려 올라서 26.6달러가 됩니다. 그래서 평가금액은 29만 7,630달러로 수익률이 무려 316.7%입니다. 참고로 아직 오지 않은 25년 6월부터 8월까지의 주가와 주당 배당금은 전체 평균 수치를 사용했습니다. 이번에는 최저점에 사서 재투자하지 않고 배당금으로 수령한 케이스입니다. 배당금 합계가 11만 5,281달러, 주가평가액은 10만 291달러이며 둘을 합한 총수익은 21만 5,572달러입니다. 수익률은 201.8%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고점도 최저점도 아닌 중간 시점에 샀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두 지점의 중간인 24년 6월 기준 28.07달러에 샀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는 총 2,544주의 주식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2,544주를 매수한 뒤 이후 받는 배당을 계속해서 재투자를 한 경우 1년 뒤 평가액은 19만 1,414달러로 수익률 168%입니다. 반면 재투자 없이 그냥 배당으로 수령하는 경우에는 누적 배당 금액 75,530달러에 주가평가액 65,469달러로 합하면 14만 999달러를 얻게 됩니다. 이때 수익률은 97.4%입니다. 자, 앞서 본 6가지 케이스의 시뮬레이션 결과를 한눈에 보기 좋게 표로 그려봤습니다. 같은 지점에서 매수한 경우 배당을 재투자하는 경우가 더 언제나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당연하게도 배당금으로 권리락 이후 저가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적은 비용으로 많은 수량이 확보가 가능하고 이게 다음 배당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MSTY를 특정 시점에 사서 1년간만 보유하면 배당금을 재투자하건 안하건 무조건 수익은 낮고 재투자를 했을 때의 수익이 무조건 높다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MSTY 투자 타이밍만 잘 잡으면 대박이 기미가 보이죠. 하지만 배당 투자를 할 때는 꼭 체크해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세금 문제인데요. 이렇게 배당을 수령하면 세금은 도대체 얼마나 나오는 걸까요? 배당에는 기본적으로 배당소득세가 원천 징수되어서 나옵니다. 우리나라는 14%인데요. 여기에 지방세 10%가 추가돼서 15.4%를 원천 징수한 금액을 지급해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연간 배당금이 2천만 원을 넘게 되면 다른 소득들과 합산해서 금융소득종합과세라는 것을 또 신고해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머리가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는 쉽게 말하자면 기존의 소득과 배당소득을 합산해서 다시 세율을 정하고 차액분만큼 더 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죠. 배당소득은 일단 2천만 원을 기준으로 2천만 원까지는 원천징수되는 지방세 포함 15.4%를 제외하고는 종합과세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2천만 원을 초과하는 배당이 문제입니다. 초과분도 지급 당시에 이미 원천징수를 똑같이 하지만 추후에 근로소득과 2천만 원을 초과한 배당소득을 합산하고 그 전체 소득에 해당하는 소득세율 구간을 적용하여 세금을 다시 산출합니다. 그렇게 산출된 세액에서 이미 낸 근로소득세와 2천만 원 초과분의 배당소득세를 뺀 금액이 바로 추가로 납부할 금액입니다. 금액별 소득세율은 아래 표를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사례를 들어서 실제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봉이 1억 5천인 A씨가 있습니다. 올해 MSTY로 연간 1억 2천만 원의 배당을 받은 경우 금융종합과세로 추가로 납부할 세금은 얼마일까요? 차근차근 해보시죠. 먼저 연봉에 대한 근로소득세, 배당금에 대한 배당소득세는 모두 다 지급할 때 원천징수되어 지급됩니다. 상세한 세율과 금액은 하늘색 네모 안에 정리해뒀습니다. 그런 다음 배당 중 2천만 원을 초과한 1억 원과 근로소득 1억 5천을 합한 2억 5천만 원을 기준으로 다시 소득세를 산출합니다. 2억 5천만 원은 소득세율 38% 구간이며 누진공제가 1,994만 원 적용돼서 총 세금은 7,506만 원입니다. 이 7,506만 원을 모두 세금으로 내는 게 아니고 여기서 기존에 납부한 근로소득 3,760만 원과 1억 배당금에 대한 배당소득 4,400만 원은 제외하고 차액만 내면 됩니다. 따라서 추가 납부 금액은 2,346만 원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렵지만 여러 번 보시면서 고배당주 투자하실 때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체크해야 할 부분이 바로 건보료입니다. 건보료도 직장인의 경우 급여에서 원천 징수되고 지급되는데요. 배당의 경우 그 금액이 연간 2천만 원을 넘어가면 추가로 또 초과된 금액의 7.09%를 내야 합니다. 앞의 사례를 보면 1억에 7.09%라서 연간 709만 원, 월 59만 원을 더 내야 하는 거죠. 또 주의해야 할 사항은 본인은 직장 생활을 하지 않고 자녀나 남편의 부양가족으로 등재되어 있는 분들의 경우 연간 배당 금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면 연말정산에서 공제 대상에서 빠지게 되고 건강보험 피부양 자격이 박탈되어 지역가입자로 건보료까지 부담해야 합니다. 이렇게 배당을 많이 받으면 거기에 따른 세부담도 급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절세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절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명의를 분산하는 것입니다. 인당 2천만 원까지는 14% 원천징수 후 다른 소득과 합산되지 않기 때문에 2천만 원까지는 받아도 추가적인 부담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혼자 8천만 원 받을 걸 배우자와 자녀들에게 분산해서 2천만 원씩 쪼갤 수 있다는 말이죠. 두 번째 방법은 법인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법인은 배당소득도 법인의 이익으로 보기 때문에 법인세의 대상이 됩니다. 법인세는 2억 이하면 10%로 매우 낮기 때문에 종합과세가 되는 것보다 법인세를 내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이제는 절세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리스크는 뭘까요? 당연히 주가 하락 리스크겠죠. MSTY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를 기초자산으로 하기 때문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폭락하면 MSTY도 폭락하게 됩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의 등락에 따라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결국 비트코인이 폭락하면 연쇄 반응으로 MSTY의 주가도 하락하고 주가가 하락하면 배당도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비트코인이 더 올라갈 여지가 있는지가 매우 중요할 겁니다. 그런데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듯이 주기상 2026년은 비트코인의 4년 주기 폭락 시기입니다. 그러니 올해 어느 정도 피크를 칠 확률이 높고 장기로 투자하기는 애매한 시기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살펴본 투자 시뮬레이션, 세금 시뮬레이션 그리고 기초자산의 흐름에 대한 리스크를 종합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절세 전략만 잘 짠다면 올해까지는 매수해도 괜찮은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아직은 비트코인의 상승 여력이 더 남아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전고점을 넘어 큰 상승을 한 이후에는 2026년 조정 주기가 오기 전에 정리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지금까지 MSTY에 1억을 투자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면 좋을지 상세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나쁜 시기와 나쁜 방법 그리고 본인의 능력에 맞지 않은 종목이라면 실패하기 마련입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니 감당 가능한 만큼 투자해서 큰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